자, 이 성전이 얼마나 웅장하고 얼마나 멋있습니까? 예수님, 그러니까 이 성전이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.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싹 무너진다는 겁니다. 자, 이거 여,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저주한 건가요? 저주한 게 아니고 뭐죠? 예언을 한 거죠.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. 자, 그럼 여러분, 그때 당시에 제자들이나 유대인들이 들었을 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전의 부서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? 역사적으로. 솔로몬 성전이 부서졌을 때가 언제예요? 바빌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란 말이에요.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면서 성전이 무너졌어요. 다 무너졌어요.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다는 의미는 무슨 의미냐면요, 우리 이 이스라엘이, 이 유대 나라가, 이 예루살렘이, 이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부서지면서 우리가 뭐한다? 망한다는 의미인 거예요. 예수님의 말씀은. 자, 그래서 이 말씀이 동일하게 마태, 마가, 누가복음에는 동일하게 다 이 말씀이 나타나는데 요한복음에는 이 말씀이 없어요. 왜 없을까요? 왜 없느냐면요, 요한복음은 이미 벌써 예루살렘 성전이 다 무너지고 난 약 한 이십 년 뒤에 쓰여졌기 때문에 이 말씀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예수님께서 오늘 이제 칠 절, 이 절부터, 삼 절부터 쭉 말씀해 주신 이 말씀은 무엇에 관한 말씀입니까? 일 차적으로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면서 이 예루살렘에, 이 유대 나라에 엄청난 재앙이 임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.